오늘 가지고 온 코인 폴리곤입니다. 오늘 폴리곤에 대해서 제발 제가 정확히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타이틀을 대충 보면요, 뭐 단순한 파트너십 같거든요. 근데 이거 단순한 파트너십이 아니고요, 이 스트라이프가 뭐 하는 데죠? 결제 시스템이잖아요, 그죠? 근데 얘네가 전 세계 수백만 기업이 얘네를 사용을 하잖아요, 그죠? 근데 어마어마한 놈들이요, 아니 폴리곤에다가 자신들의 미래를 걸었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요, 스탠다드 차타드랑요, 아미나뱅크까지. 아미나뱅크 뭐 하는 데입니까 여러분들? 스위스 국립은행이죠. 이 전세계의 금융의 심장부들이요, 약속하듯이 폴리곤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지금 월가의 모든 돈과 기술이요, 이 폴리곤을 향해 가고 있거든요. 그 실체와 백서도 한번 살펴볼 거고요, 차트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퍼센트의 돈이 되는 정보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프로입니다. 와, 비트코인 진짜 많이 빠졌어요, 그죠? 시바이누도 한 팔 퍼센트 수익 중이었는데 많이 빠졌고요. 이더리움도 그렇고 스택스, 뭐 알고랜드 다 빠졌네요, 근데 사실. 그리고 바운드리스 요거 어제 오후에 좀 단기로 진입하려고 들어간 거거든요. 바운드리스 같은 경우는요, 십이일날 진입해가지고 십사일날 삼백십구 원에 진입해서 오백육 원에 한번 팔았어요. 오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 나왔었고요. 십육일날 오후에 진입을 해가지고요, 뭐 삼백육십팔 원 정도 진입했겠네요, 진입 단가. 네, 지금 그래서 바운드리스 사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고요. 요거는 다음 주까지 아마 보유를 할 것 같기는 해요. 요거 네 시간 봉 보고 진입을 한 거고요. 여기 보시면은 일목구름 있잖아요, 그죠? 아니 보다 보니까 일목구름 위에서 상단 터치하고 꼬리 만들더라고요. 어, 꼬리를 만들길래 추가 상승이 좀 있겠다 싶어가지고 요즘에서 진입을 했습니다. 삼백육십팔 원 정도였네요, 평단가. 그리고 왜 홀딩을 했냐면은 요 수급도 일단 너무 좋고요. 알에스아이 오십 이상 바로 돌파를 했고요. 볼린저까지 중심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홀딩을 해놨고요. 아마 다음 주까지는 홀딩을 할 것 같은데, 왜냐면은 일봉 볼린저 밴드 상단이 아직 남아있어요. 요 구간이 한 육백오십 원 정도 되거든요. 좀 운이 좋으면은 육백오십 원까지 수급만 좀 받쳐주면은 육백오십 원까지 좀 무난할 것 같고요. 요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서 일봉이거든요. 일봉. 여기 돌파만 좀 나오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돌파가 나왔어요. 다행히 수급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다음 주까지는 홀딩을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오늘 가지고 온 코인은 네, 폴리곤입니다, 여러분들. 자, 폴리곤 왜 가져왔냐? 사실 차트는 지금 볼 게 별로 없기는 해요. 일단 네 시간 봉도 그렇게 좋지는 않고요. 일봉도 그렇고 주봉 차트도 요 저점이 지금 갱신하기 직전이에요. 그쵸? 그래서 차트상으로는 나쁜데요. 이걸 왜 들고 왔냐면요, 장기적으로 너무 좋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들고 왔습니다. 지금 당장 매수하셔라가 아니고요. 요건 정말로 장기 프로젝트, 그러니까 적금식으로 좀 모아가는 의미겠죠. 왜냐면 일목구름도 아직은 두껍기 때문에 이 일목구름 밑에서 한 번 더 횡보가 나와야 합니다. 횡보가 나와줘야 일목구름이 좀 얇아질 때 위에서 반등이 나오겠죠. 만약에 장기적으로 모아간다고 치면요, 약 열 배 정도는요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폴리곤 내용 한번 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코인 요거 백서 한 번씩 좀 보시죠. 웹사이트나 뭐 블로그 조회도 있고, 뭐 제가 질문하긴 했지만 보시는 분들 한 분도 없죠 사실. 그래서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네, 폴리곤 웹사이트고요. 아까 사실 좀 보기는 했는데 뭐 딱히 볼 거는 없더라고요. 뭐 기술력, 제대로 좀 나와 있고, 뭐 지갑 주소랑 스테이블 코인 공급량, 뭐 거래 건수, 요건 뭐 별 볼 일 없고요. 뭐 뉴스 기사도 얘네가 그나마 좀 괜찮은 게 뉴스 기사도 업데이트 자주자주 합니다. 그나마 좀 나은 것 같고요. 뭐 자기네 구독해라 뭐 이런 거랑 뭐 제이케이 rollup 요거 좀 자랑하고 있고요. 요 제이케이 증명 시스템 사실 조금 중요하죠, 여러분들. 뭐 시간 날 때 제가 영상 만들어 드리긴 하겠지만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보면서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사이트는 별로 볼 게 없어가지고 요게 이제 백서거든요. 백서. 뭐 기술 특징 나와 있고, 자 여기도 나와 있죠. 네, 제이케이 rollup 요거 정말 요번 연도 여러분들 핵심 키워드예요. 핵심 키워드이기 때문에 항상 머릿속에 입력하셔야겠습니다. 요거 다 읽어보긴 했는데요, 여러분들. 어 그리고 핵심 키워드 요거 폴리곤 이 점 영 요것도 하나 중요하고요. 여러분들 이거 안 보시죠, 그죠? 제가 좀 보다가 어, 리포트 형식으로 그냥 좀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제가 십육 일날 작성해놨는데 뭐 목차랑 뭐 요약이랑 뭐 시장 상황이랑 기술적 분석이랑 뭐 차트 분석, 폴리곤 이 점 영 있죠? 요거 보시고 마지막 결론도 좀 정리를 해놨으니까 요거 영상 마지막에 함께 좀 읽어보도록 하고요. 요거 리포트 정리해놨으니까 요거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좀 공유해드릴 거거든요. 요 무료로 그냥 공유 받으실 분들은요, 설명란이나 댓글란에 그 구독자 링크 있거든요. 거기 누르셔가지고 숫자 오 번 입력하신 다음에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간단한 설문 양식이랑 요 숫자 오 번 정확히 입력을 하셔야 네, 리포트를 받으실 수 있다는 점 인지하셔야 되고요. 오늘은 차트 설명은 어, 많이 해드릴 게 없어서 조금 지루하실 수도 있는데 끝까지 한번 보시면은 도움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코인 내용이 좋은 만큼 좀 딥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지루하셔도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폴리곤은요, 모든 종류의 블록체인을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게 해주는 블록체인 백화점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 사람마다 사실 필요한 게 조금 다르잖아요. 한국 사람처럼 속도가 빠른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나는 이 보안이 좀 필요하다 이런 사람들도 있겠죠. 그래서 이 폴리곤은요, 폴리곤 씨디케이랑 제트케이 이브이엠 등 다양한 조립 키트를 제공을 해가지고요, 이 개발자들이요, 그 레고 아시죠? 레고. 레고처럼 이 딱딱 맞는 블록체인을요 뚝딱 만들어낼 수 있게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 이 중요한 거는 폴리곤 이 점 영인데요. 폴리곤 이 점 영의 목표는요, 통합 레이어를 통해 가지고요, 세상에 흩어져 있는 모든 블록체인을 마치 하나의 인터넷처럼 연결을 하는 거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이더리움에서 뭐 솔라나로 보낸다. 이 솔라나로 돈을 보내려면요, 이 복잡한 다리를 건너야 됩니다. 브릿지가 있죠. 하지만 폴리곤 이 점 영이요 완성이 되면요, 우리는 어떤 코인을 쓰든 쉽고 자유롭게 이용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자, 무슨 말이냐, 이 흩어져 있는 섬을 한 군데 모아놓는 거잖아요. 그죠? 이게 바로 금융의 운영체제입니다. 운영체제가 뭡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컴퓨터 쓰시잖아요. 그죠? 뭐 윈도우 있잖아요. 윈도우. 우리 컴퓨터에 뭐 있어요? 뭐 계산기도 있고 인터넷도 있고 뭐 게임도 있고, 그죠? 이걸 한 군데서 모아놓고 하는 게 뭐 컴퓨터 윈도우 아닙니까? 그죠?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리포트 내용 좀 보시면은 요 전망도 제가 좀 분석을 해놨어요. 사실 지금 상태는요 굉장히 고요하고요.
차트도 민기적 민기적 굉장히 지루할 겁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에 매수를 해야 된다? 아, 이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금 매수하시라고 안내 드리는 거 아니고요. 요거는 진짜 적금식으로 야금야금 모아다 보면은 제이의 리플이 될지 제이의 비트코인이 될지 사실 누가 알겠습니까? 왜냐면은 내용이 좋거든요. 이 파트너십도 너무 좋고요. 내용이 이 결제 시장도 사실 판이 큽니다. 판이 굉장히 큰 부분이고요. 추가적으로 금융 결제 시스템 들어가죠. 폴리곤 이 점 영 핵심 키워드. 사실 제가 볼 때는요 여러분들 정말 과소평가된 가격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호재성도 너무 많고요. 내용이 너무 좋은데 이 가격에 충분히 반영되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기관들도 자금이 굉장히 유입이 많이 될 것 같거든요. 추가적으로 기술은요 여러분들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폴리곤 이 점 영은 정말 혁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전망도 대략적으로 좀 정리해놨으니까 요거 숫자 오 번 링크로 숫자 오 번 입력하셔가지고 받으셔서 한번 쭉 읽어보세요. 이 전망은요 여러분들 제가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겠다 이거를 제가 관점으로 적어둔 게 아니고요. 얘네가 어떤 호재성이 있고 어떤 전략으로 본인들의 시스템을 업그레이드를 할지 그 가능성을 제가 정리를 해놓은 겁니다 여러분들. 뭐 육 개월 이내도 있고요. 일, 이 년 장기 전망, 삼 년, 오 년. 그래 저는요 여러분들, 전 이거는 오 년까지 장기 보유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데서요 여러분들 정말로 인생 역전 나오는 거예요. 제가 리플 얼마에 샀었습니까 예전에? 그쵸? 뭐 영상 보신 분들 아시죠? 뭐 이백 원에 샀던 적 사백 원, 팔백 원. 이거 얼마에 팔았습니까? 막 이천칠백 원에 팔았잖아요. 삼천사백 원에도 팔고, 그죠? 요번에는 단타로 들어갔었고. 그래서 인생 역전은요 장기 프로젝트에서 나온다. 자, 기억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대략적으로 내용을 좀 요약하자면요. 어, 첫 번째로 스트라이프, 스탠다드, 그리고 스위스, 스스스, 네, 국립은행 등 세계 금융의 거물들이요 이 폴리곤에 집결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폴리곤의 본질은요 블록체인 백화점이다. 그리고 폴리곤의 이 점 영 최종 목표는요 운영체제가 되는 것이고요. 따라서 지금의 조용한 차트는요 이 금융 패러다임이 바뀌기 전에 우리가 조용히 탑승할 수 있는 정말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자료를 분석하고 시장을 조사할 때요 이 시장의 돈과 대기업들의 돈이 어디로 향하는지 추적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마침내 거대 그룹들의 이 돈이 향하는 단 하나의 교차점을요 제대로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바로 미국 일 위 거래소죠. 네, 코인베이스와요 우리나라 최대 기업의 삼성입니다. 하지만 이 기사는요 여러분들 예전에 나왔던 기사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미국의 일 위 거래소와 우리나라 일 위 기업이 만나서 협력을 했는데 여기서 끝날 게 아니라 이 수혜를 받는 코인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는 찾아야겠죠. 결국에는요 코인베이스와 삼성이라는 파트너십 가운데 핵심 키워드가 웹쓰리거든요. 하지만 웹쓰리만의 키워드를 가지고 종목을 찾아낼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코인베이스에 중점을 더 뒀었고요. 추가적으로 조사하는 과정에 인물과 투자사를 찾아냈습니다. 자, 이 인물이 누구죠? 우리가 알고 있는 코인베이스의 브라이언 암스트롱이거든요. 하지만 그 옆에 사람은요 코인베이스의 공동 창업자 프레드 어쌈이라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 프레드 어쌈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조금 더 조사를 하다가요 패러다임이라는 투자사를 발견을 했는데요. 이 투자사가 바로 코인베이스 공동 창업자인 프레드 어쌈이 설립한 투자사였습니다. 이 투자사는요, 단순한 투자사가 아니었거든요. 브이씨라는 것을 만들었는데 이 브이씨가 뭐냐면은 제이의 구글, 뭐 제이의 아마존이 될 기업을요, 십 년 전에 미리 찾아내서 투자하는 돈의 설계자를 말하거든요. 그리고 이 코인베이스 창업자가 만든 바로 그 브이씨가요, 정말 아무도 몰랐던 단 하나의 코인에 엄청난 돈을 쏟아붓고 있었습니다. 팩트 체크를 한 결과 이천이십삼 년부터 어마어마한 투자금이 들어가고 있었고요. 지금 코인베이스가 누구와 협력을 했다 그랬죠? 네, 삼성과 협력을 했다고 했죠. 그리고 삼성은요, 자사의 삼성 월렛에 코인베이스의 기술을 연동하는 등 웹쓰리 분야에서 가장 중요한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조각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자, 이십삼 년도에 코인베이스와 삼성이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자, 분야는 뭐였죠? 웹쓰리였죠. 하지만 웹쓰리라는 키워드만으로는 제가 종목을 찾아내지는 못했고 코인베이스라는 키워드로 좀 더 깊게 정보를 취합했습니다. 그 안에서 코인베이스 공동 창업자 프레드 이삼이라는 인물을 발견을 했고요. 그 인물이 설립한 패러다임이라는 투자사가 제이의 구글과 아마존을 발굴하는 브이씨 투자로 웹쓰리 코인에 이십삼 년도부터 대대적인 투자를 시작한 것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이 코인은요, 웹쓰리 기반이고요. airdrop이라는 선진적인 프로젝트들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삼성과 코인베이스와 공식 웹쓰리 파트너십이 체결된 상태고요. 하지만 이 종목명을요, 제가 말씀드리지 않는 이유는요, 국내 시장에는 아직 오픈되지 않은 종목입니다. 또한 우리가 확보할 수 있는 물량이 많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요, 불특정 다수에게 공개되기는 힘들 것 같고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진정성 있는 투자자분들에게만 공개하려고 합니다. 저 또한 안전하게 물량을 좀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공개적으로 영상에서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이제는 삼성까지 협력이 됐기 때문에 이 국내 시장, 말 그대로 국내 거래소에 오픈이 되는 것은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극초기에 시장에 진입을 할 겁니다. 이 초기 그룹에서 함께 물량 모아가실 분들은요, 설명란에 고정되어 있는 링크를 통해서 숫자 오 번을 입력하신 후에 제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간단한 설문조사 작성해 주시고요. 숫자 오를 정확히 입력을 하셔야 종목을 공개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코인베이스와 삼성의 협력, 이게 바로 웹쓰리였고요. 그리고 코인베이스의 공동 창업자죠, 프레이드 이삼이 설립한 투자사에서 웹쓰리 코인을 대대적으로 투자하고 있었다. 언제부터? 이 년 전부터 그 코인을 제가 드디어 찾아낸 겁니다. 해외 거래소에서 국내 상장까지 제대로 한번 노려보실 분들은요, 설명란에 고정되어 있는 링크를 통해서 숫자 오 번을 기입한 후에 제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고요.